인간에 관한 끊임없는 연구 X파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기 2222년에 지구는 우리 비만인들이 지배하게 됩니다. 마른 인간들은 거의 멸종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 비만인들은 과거에 살았다던 마른 인간들에 대해 한번 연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른 인간, 그들은 과연 어떤 종족이었을까요? 자, 여기 과거 마른 인간들이 살이 빠졌나 찌었나를 확인할 때 사용했다고 하는 체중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쓰는 것과는 사뭇 다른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직접 얼핏 보기에는 이렇게 머리나 하나 잴까 한 듯한 크기이지만 사람이 전체 다 올라가서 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서 직접 몸무게를 재보도록. 여러분, 놀라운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115kg까지밖에 잴 수 없습니다. 아동용이군요. 아니 어쩐지 이 발바닥 크기 보십시오. 이거 안 된다고 했. 어쩐지 색깔도 유치찬란하다 했습니다. 이거 궁금증은 더욱더 커져만 갑니다. 자, 저희 연구팀은 과거 마른 인간 여성들이 핸드백을 보여달라고 하면 왜 여자 핸드백을 뒤지냐면서 안 보여준다고 하길래 그 안에 분명 먹을 것들이 들어있을 거라고 추측을 했습니다. 자, 여기 과거 마른 인간 여성들이 많이 사용했다고 하는 자넬 핸드백이 있습니다. 이 안에 분명 먹을 것이 들어있으리라 추측했지만 한 개도 먹을 것은 없고 어처구니 없는 것들만 들어있었습니다. 자, 이것은 립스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립스틱이 이 치즈 스틱보다 비싸다고 합니다. 어느 게 낫습니까? 자, 그리고 또 이것은 트윈 케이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초코 케이크보다 비싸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실은 이 소가죽으로 만든 자넬 핸드백이 소 한 마리보다 비싸다는 사실입니다. 소 한 마리면 한 끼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데. 자, 그리고 이것은 과거 마른 인간들이 사용했던 향수입니다. 뭐 지금 저희가 쓰는 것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쪽을 보시면 이성을 유혹하는 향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성을 유혹하는 향이라면 돼지고기 삼겹살 향이나 소고기 등심 향이 최고입니다. 과연 어떤 향이 날지. 참고로 센스 있는 남자라면 여성과 키스하기 전에 불고기 향을 입에 뿌려주는 정도의 센스를 있어야겠죠.
어떤 향이 날런지. 꽃향기. 왜 쓸데없이 꽃향기가 날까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길을 지나가다가 고기 냄새가 나면 자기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고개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꽃향기가 날까요? 아무래도 너무 오래돼서 변질된 것 같습니다. 또 저희 최근 마른인간 연구팀은 최근에 과거 마른 인간들이 했던 놀이 중에 지금 저희가 하는 놀이와 비슷한 놀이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007빵이라고 하는 놀이인데요. 그런데 룰이 약간 다릅니다. 007빵 하고 사람을 가리키면 양옆에 두 사람이 으악하고 손을 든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007빵 하면 손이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빵! 어디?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최근 저희 마른인간 연구팀은 여러분들에게 드디어 저희 마른인간 연구팀 최대 엑스파일을 공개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다소 충격적인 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바로 이런 글씨입니다. 음식물 반입 금지. 음식을 가지고 들어갈 수 없는 곳. 결국 사람이 갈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런 표어가 과거 마른 인간들의 극장 대부분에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영화의 상영 시간이 약 2시간이라고 볼 때 그 암울하고도 길고 긴 시간을 그들은 어떻게 버텼을까요? 설상가상으로 영화 속에서 먹는 장면에서 나온다면 끔찍합니다. 그리고 이 표어가 붙어있는 곳이 또 한 군데 있습니다. 바로 도서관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실제로 저희들이 과거 마른 인간들의 도서관 책을 검사한 결과 다량의 아밀라제, 즉 인간의 침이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영어책의 경우는 바나나, 애플 등에서 수많은 침이 발견되었고 수학책의 경우는 파이나 근의 공식에서 여러 가지 침이 나왔습니다. 공부하면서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침을 흘리면서 공부했을까요? 생각만 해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과거 마른 인간들의 행동에 잘못된 점은 없는지, 틀린 점은 없는지 오늘 자녀와 함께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규명되고 있지 않은 허리의 위치와 왜 있는지 그 용도를 알 수 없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관련된 끊임없는 연구는 이제 국가와 사회가 나서야 할 문제입니다.